혹시 당신이 방에 들어서면 사람들이 왠지 모르게 변하는 것을 느껴본 적 있나요? 그들의 미소는 더 부자연스러워지고 대화는 흐름을 잃으며 심지어 분위기마저 더욱 긴장되는 것처럼 느껴지죠. 당신이 잘못한 것도 무례했던 것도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존재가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힘을 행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에는 주변 환경의 에너지를 움직이게 하는 무언가가 있고 당신은 아마 그것을 인지하지 못할 겁니다. 당신은 더 깊이 있게 말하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주의를 기울이며 무엇보다 누군가의 눈을 바라볼 때 많은 이들이 시선을 피합니다. 종종 당신이 너무 진지하거나 너무 많이 생각한다는 말을 들어왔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너무 과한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칼 융이 믿었듯이 당신의 아우라에 즉시 인지되지 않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면 말이죠. 단 한마디 말 없이도 주변 사람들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심리적인 힘 말입니다. 당신이 내뿜는 에너지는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미묘한 정신적인 존재감입니다. 이는 단순히 영적인 힘이 아니라 당신의 진실, 가장 깊은 생각, 감정, 그리고 의식으로 형성된 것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느끼나요? 주변 사람들은 이것을 느끼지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에너지는 일종의 조용한 힘을 전달합니다. 이것이 융이 무의식적인 자기 전달이라고 부른 것이며, 이 에너지는 당신이 숨기거나 억압하는 것, 즉 소수만이 감히 마주할 수 있는 당신의 부분들을 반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아우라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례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숨기려 하는 것, 즉 그들 자신의 불안감, 두려움, 심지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만든 가면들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융은 일부 사람들이 자신의 그림자와 진실을 통합한 사람들과 접촉할 때 아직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무언가와 마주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당신이 한마디도 하지 않아도 이러한 성찰을 강요하게 되는 것이죠. 당신이 유발하는 불편함은 당신이 공격적이거나 오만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가 사회의 가면과 어떻게 대치하는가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자신도 모르게 사람들을 위협하는 아우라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당신의 존재가 사람들에게 이런 영향을 미친다는 몇 가지 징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징후는 당신이 평범하게 또는 깊이 있게 말할 때에도 사람들이 당신을 지나치게 강렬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공격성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발산하는 진심과 깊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피상적인 것이 종종 중요하게 여겨지는 사회에서 진정성은 도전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당신이 그들이 쓰고 있는 가면을 위협하고 있다고 느끼며 이것은 극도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느끼는 것은 당신의 진심이 그들 자신 안에서 보기를 두려워하는 것들과 마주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흔한 징후는 피상적인 대화 중에 당신이 느끼는 방식입니다. 그러한 대화는 당신에게는 지칩니다. 당신이 무례하거나 무관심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아무 의미 없는 잡담의 허위성과 연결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 민감하거나 진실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은 잡담에 대한 자연스러운 혐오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실에 대한 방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신의 아우라는 당신이 가장할 의사가 없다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것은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당신을 냉담하거나 심지어 차갑다고 생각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당신이 더 깊고 현실적인 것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다루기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당신의 에너지가 사람들이 기꺼이 제공하려는 것보다 더 많은 진정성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방식으로 가장 예상치 못한 고백들을 끌어냅니다. 낯선 사람들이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당신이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매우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안정감과 깊이를 전달하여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신뢰할 수 있다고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결은 양방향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듣고 포용하지만 같은 수준의 헌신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찾기는 드뭅니다. 이것은 당신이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로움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우라가 당신도 모르게 사람들을 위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탐구를 계속하면서 당신의 에너지가 다르다는 가장 분명한 징후 중 하나는 사람들이 당신과 눈을 마주치는 것을 피하는 방식입니다. 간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당신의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것은 단지 수줍음이나 불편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방에 들어설 때 일부 사람들의 즉각적인 반응은 시선을 피하거나 목소리를 낮추거나 심지어 미묘하게 자세를 바꾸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명백한 이유 없이 당신에게서 멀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당신의 존재가 그들 안에 있는 깊은 무언가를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칼 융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림자를 통합할 때 다른 사람들이 자신 안에서 보기를 피하는 것들의 거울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눈은 영혼의 거울이기 때문에 그 무의식적인 에너지와 직접적인 접촉점이 됩니다.
이러한 종류의 반응은 종종 무의식적이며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더라도 사람들은 당신을 직접적으로 바라보는 것을 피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당신의 시선이 단순히 사회적 교환이 아니라 그들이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무언가를 드러내는 일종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드러냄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닌 에너지는 너무나 깊어서 심지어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자동적인 반응을 유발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의 불확실성, 불안감, 심지어 사회적 가면과 마주하도록 강요당한다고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징후는 방에 들어서자마자 당신이 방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당신은 아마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어떤 장소에 들어섰는데 한마디도 하지 않고도 무언가가 잘못되었다고 느낍니다. 말 없는 긴장감, 암묵적인 갈등, 또는 심지어 무거운 분위기를 감지할 수 있으며 이때 당신의 인식이 보이는 것 이상으로 확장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아우라가 극도로 민감하고 다른 수준의 에너지를 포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융은 이것을 심리적 직관의 한 형태로 언급했습니다. 당신은 행간에 있는 것, 말하지 않은 것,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숨기려 하는 감정까지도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이것은 놀라운 재능일 수 있지만 동시에 매우 큰 책임이기도 합니다. 상호작용이나 환경의 모든 뉘앙스와 세부 사항을 인지할 때 의도치 않게 이러한 에너지를 흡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자신을 보호하려고 해도 이러한 에너지 흡수는 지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닌 감정적 민감성은 당신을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끊임없이 조화를 이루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변에 너무 많은 감정적 정보를 다루는 방법을 모를 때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종종 당신의 에너지에 좋지 않은 사람이나 상황으로부터 멀어져야 할 부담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압도당하는 느낌은 끊임없이 존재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점은 동시에 당신이 극도로 공감적이고 깊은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자신들의 가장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털어놓을 수 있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존재가 안정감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신의 아우라가 신뢰, 포용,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그 자리에 있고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전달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제 이 자석 같은 아우라가 감정적 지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동시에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융은 자기 인식 과정, 즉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더 멀리 떨어진 사람들이 더 발달된 아우라를 가진 사람들 앞에서 불편함을 느낀다고 관찰했습니다. 이는 이 에너지가 그들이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것들을 표면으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이것은 당신이 일부 사람들에게 불편한 존재가 되는 역학을 만듭니다. 그들이 자신의 불안감이나 나약함을 들여다볼 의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강렬한 아우라의 가장 역설적인 측면 중 하나는 당신이 너무 과해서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이것은 사람들이 당신의 에너지를 느낄 때 그곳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즉, 그들이 기꺼이 하지 않으려는 성찰을 요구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이죠. 당신이 이러한 다른 감정적이고 무의식적인 세계와 접촉할 때 그들이 옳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대한 재평가가 필연적으로 일어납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운 과정일 수 있으며 종종 사람들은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마주하지 않기 위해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것을 선택합니다. 또 다른 관련이 있는 점은 당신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 특히 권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당신이 방에 들어서면 권력의 역학 관계가 즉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에 대한 통제에 익숙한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아우라가 당신이 통제될 의향이 없다는 것을 조용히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어떤 말을 하거나 잘못한 것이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단지 당신의 자세, 당신이 지닌 에너지로 인해 분위기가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깊은 존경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지만 검증이나 지배를 통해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권위자들에게는 질투나 심지어 분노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진정성은 사람들이 유지하려는 통제 시스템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다음 징후는 아마도 가장 어려운 징후 중 하나는 당신이 의도치 않게 누군가의 이야기 속에서 악당으로 여겨지는 순간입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선의를 가지고 정직과 개방성의 에너지를 가지고 들어서지만 일부 사람들은 당신의 의도를 왜곡하고 당신의 에너지를 위협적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오만하거나 차갑거나 감정적이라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당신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당신에게 투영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방어의 한 형태이며 그들이 자신 안에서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호하려는 시도입니다.
융은 투영에 대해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즉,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그림자를 다른 사람에게 투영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그들의 투영의 대상이 되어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지만 진실을 반영하는 이 아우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마주하고 싶지 않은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투영에 굴복하기를 거부할 때 진실은 더욱 명백해지고 이는 그 사람들에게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게 강한 반응과 심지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했으니 당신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할 수 있는 아우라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몇 가지 징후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징후 중 첫 번째는 당신의 존재 앞에서 사람들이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미묘할 수 있지만 당신은 아마도 이미 알아챘을 것입니다. 당신이 대화에 참여할 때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자신의 의견을 과장되게 정당화하거나 심지어 자신의 생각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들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반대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명확성과 감정적 깊이가 그들이 옳다고 믿었던 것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칼 융은 누군가가 자신의 진실과 깊이 있게 접촉할 때 직접적으로 질문할 필요 없이 다른 사람들이 가진 확신을 불안정하게 만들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불안정화는 공격이 아니라 자기 인식의 여정과 깊이 조화롭게 살고 있는 개인의 자연스러운 반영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일종의 진정시키는 힘이 되면서 동시에 진정한 명확성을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도전이 됩니다. 당신은 논쟁할 필요도 누구에게도 다르게 생각하도록 강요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진정한 힘은 단순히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에서 나옵니다. 관습이나 사회의 피상적인 사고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 말입니다. 당신의 강렬한 존재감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징후는 사람들이 당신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면서도 당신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일부 사람들이 건널 준비가 되지 않은 감정의 문을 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종종 누군가가 당신에게 자신의 가장 깊은 고통, 불안감, 두려움을 드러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은 멀어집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들에게 나타내는 것에 대한 반응입니다. 즉, 당신은 그들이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진실을 나타냅니다. 당신의 존재감의 강렬함은 아직 자신의 내면의 유령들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의 구조를 뒤흔듭니다. 그리고 잠재되어 있던 그 고통이 수면 위로 떠올라 그 사람이 도망치게 만듭니다. 그러나 당신 주변의 이러한 상충되는 반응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에너지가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방식에는 아름다운 무언가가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들여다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는 버팀목이 됩니다.
당신의 존재는 사람들이 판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깊은 연결의 공간에서 진정한 우정과 관계가 형성됩니다. 당신의 본질에 충실함으로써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비록 종종 큰 말이나 행동 없이 조용히 일어날지라도 말이죠. 강하고 강력한 아우라를 가지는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당신을 위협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과된 사회적 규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의 단순한 존재 자체도 당황스러운 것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깊이를 다룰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당신을 이상한, 다른 또는 심지어 너무 강렬한 사람이라고 낙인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당신의 강렬함이 위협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가장 진실된 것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칼 융이 많이 논했던 또 다른 요점은 우리 자신의 모든 부분, 심지어 가장 어둡고 거부된 부분까지도 포용할 때 우리가 더욱 완전해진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우라를 그토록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개별화 과정, 즉 자기 수용과 자기 인식의 여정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것이 아니라 더 완전하고 더 진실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회는 당신을 낙인 찍거나 멀리하려 할 수 있지만 당신의 진정한 힘은 결과에 대한 두려움 없이 진실하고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가 되는 것에서 나옵니다. 다른 사람들이 위협으로 보는 것은 사실 당신 자신의 진정성과 삶의 더 깊은 의미를 찾기 위한 탐구의 반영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러한 깊이에 대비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인 관계에 반영됩니다. 때때로 당신은 공감적이고 개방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당신과 다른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아우라가 겉모습, 피상성 그리고 빠른 관계를 중요시하는 사회의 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반면에 당신은 표면적으로 말해지거나 행해지는 것을 넘어선 진정한 연결을 추구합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울 수 있으며 종종 당신은 오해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거리두기는 깊은 지혜를 동반합니다. 이러한 강렬함으로 살아가면서 당신은 더 강해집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더 진정성 있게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비록 어떤 여정에서는 혼자라는 의미일지라도 말입니다. 외로움은 더 이상 짐이 아니라 성찰하고 성장하며 진실을 찾는 여정에서 계속 발전할 기회가 됩니다. 이제 당신의 존재가 일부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멀어지게 할지라도 이것이 당신의 실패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은 드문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질문하고 규범에 도전하며 삶에서 더 깊은 것을 찾는 사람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 인식의 여정에 대비된 사람들에게 당신은 빛이자 안내자이며 그들이 혼자 볼 수 없는 진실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만약 당신이 여기까지 읽었다면 아마도 이러한 경험과 도전 중 일부에 공감했을 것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아우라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단지 당신 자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오해받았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당신의 이야기가 작든 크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당신의 이야기이고 그것은 중요합니다. 또한 이 콘텐츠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었거나 어떤 종류의 성찰이나 배움을 주었다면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지원은 당신의 삶에 진정으로 변화를 가져올 더 많은 관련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는데 필수적입니다. 여기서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자기 인식과 성장의 여정에 함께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 알림을 받으려면 종 모양 아이콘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참여는 우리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며 항상 성장하고 배우고 연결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